그라프 브랜드의 창립자 로렌스 그라프는 다이아몬드의 왕이라고 불렸습니다. 다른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고급 다이아몬드를 보유하고 가공하기 때문이지요. 참고로 이 별명을 가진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바로 티파니의 창립자 찰스 루이스 티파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걸 꼽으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아마 다이아몬드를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다이아몬드 중에서도 단 하나의 브랜드 이름이 나올 때 사람들은 숨을 멈추죠. 바로 영국 출신의 그라프인데요. 다이아몬드 그리고 귀금속을 예술로 끌어올린 그라프는 런던의 한 작은 워크숍에서 시작해 전세계 왕족과 셀럽들이 사랑하는 브랜드로 거듭났습니다. 과연 그라프에는 어떤 반짝이는 역사와 사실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로렌스 그라프는 1938년 영국에서 태어나 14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학교를 중퇴하고 15살이 되던 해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보석세공사 견습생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로렌스는 처음부터 다이아몬드에 강한 끌림을 느꼈다고 고백했는데요. 하긴 비싼 다이아몬드가 눈앞에 있는데 빠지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어쨌거나 사람들은 그가 이 분야에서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말했지만 그는 곧 이 치열한 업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합니다. 그라프는 18살이 되던 해 한 경험 많은 보석상과 손잡고 자신의 첫 보석 가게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주로 빅토리아 시대의 보석을 수리했지만 곧 그는 다이아몬드를 직접 사고 팔며 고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독창적인 디자인을 선보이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1960년 불과 22살의 나이에 그는 런던에 두 개의 매장을 얻고 그라프 다이아몬드를 설립합니다. 이후 그의 명성은 상류층 사이에서 퍼져나가며 인지도를 얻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라프가 영국의 지역에 첫 번째 해외 매장을 연 건 의외로 2000년 모나코에서였습니다. 해외에서 그라프를 만나볼 수 있게 된 건 30년도 채 안 되는 기간인 셈이지요. 짧은 시간 동안 그라프가 다른 귀금속 브랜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라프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하고 가치 있는 다이아몬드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유한 다이아몬드 목록만 살펴봐도 그라프라는 브랜드가 얼마나 다이아몬드에 진심인지 알 수 있지요. 윈저공의 아내 윌리스 심슨이 가졌던 윈저 옐로우나 하트 모양의 인피니티 다이아몬드도 유명하고 2010년 4,600만 달러에 구매한 24.78캐럿의 그라프 핑크 다이아몬드와 2017년 구매한 1109캐럿의 레세디 라로나 원석을 커팅하여 만든 302.37캐럿의 사각 에메랄드 컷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보다 보면 눈이 돌아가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그라프는 다이아몬드가 광산에서 매장에 이르기까지 거치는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이처럼 전 과정에 깊이 관여하는 브랜드는 극히 드물며 바로 이런 점이 세계 최고 수준의 다이아몬드를 탄생시키는 비결이기도 하지요. 광산에서 사들인 다이아몬드는 고도로 숙련된 커터와 polisher의 손에 맡겨져 마침내 그 찬란한 형태를 드러내는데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디자이너가 반지나 목걸이, 브로치 등 각 보석에 가장 조화롭게 어울리는 세팅 방식을 설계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전문가들의 협업을 거쳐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지닌 그라프의 유니크한 작품들이 완성되죠.
그라프는 주얼리뿐만 아니라 고급 시계 제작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4년 공개된 할루시네이션 시계는 110캐럿의 다이아몬드로 장식되어 있으며 5,500만 달러의 가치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시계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평범한 사람들은 사진으로만 보는 게 다니까 허상이 많네요. 이외에도 그라프는 다양한 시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른 귀금속 브랜드가 그런 것처럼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화려한 시계들이 주를 이루죠. 수많은 귀금속 브랜드가 거대 기업의 산하에 편입되는 와중에 그라프는 여전히 가족 경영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렌스의 아들 프랑스와 그라프가 CEO를, 나머지 가족 구성원들이 각각의 업무를 맡아 그라프를 운영하고 있지요. 이렇게 가족 경영을 통해 그라프는 브랜드의 일관성과 전통을 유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라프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라프는 영국 왕실의 인증마크 Royal Warrant가 없습니다. 까르띠에도 있는 Royal Warrant가 자국 브랜드에게는 없다니 놀랍네요. 그라프라는 브랜드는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브랜드가 전 세계의 젊은 수집가들에게 어필함에 따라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2017년 뉴욕의 한 경매에서 팔린 그라프의 다이아몬드 반지 가격은 약 66만 달러였고 2018년 런던에서 판매된 팔찌는 약 60만 파운드의 가격이었습니다. 정말 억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가격이네요. 그라프는 여전히 세계의 상류층에게 최고의 다이아몬드와 주얼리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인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세공 기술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결합하여 새로운 작품을 선보이며 전세계 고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지요. 그라프의 이러한 노력은 앞으로도 고급 주얼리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아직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한국에서 낯선 이름인 그라프가 국내 인지도를 더욱 높여가길 기대합니다.